제 생활의 간증은, 간증이라고 하긴 그렇고, 어, 생활의 은혜라는 얘기를 그냥, 어, 제 자랑이 아니라 그냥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저희 부모님이, 어, 이제 아주 오래전에, 음, 아파트를 이제 하나 이제 사셔가지고 그 아파트가 사십칠 년이 됐어요. 사십칠 년 돼가지고, 어, 이게 이제 그게 이제 이번 철거를, 철거를 해서 거기에 이제 새 아파트가 지금 지어집니다. 요 가까운 곳에 지어지는데 저희 아버님 살아계실 때 이제 우리 목사님이 이제, 어, 사 대 독자 외아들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목사님 앞에 이제 그거를 이제 아파트 증여를 주셨어요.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명의를 바꿔놨어요. 증여를 받았는데 바꿔나서 이제 재개발이 막 좀 빠르게 추진이 되면서 지금 철거가 다 됐어요. 됐는데 이제 카-, 단톡이 있는데 단톡에 뭐가 날라왔냐면 어제, 어, 목요일 날, 목요일, 어제, 어제 목요일이에요? 어, 목요일, <laughs> 목요일 날 이제 동호수를 추첨한대요. 근데 사람이 이렇게 뽑는 게 아니고 뭐 컴퓨터 이제 뭘로 돌려가지고 뺑뺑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제 찍어지나 봐요. 찍어지는데, 어, 이제 그 설명을 봤더니 A동이 있고 B동이 있는데 A동은 남향이고 앞에가 뻥 뚫렸다는 거예요. 근데 B동은 뒤쪽이고 앞에 아파트가 가려가지고 어둡고 또 여기는 남향이면 여기는 뭐 북서향이래나 다른 향이에요. 어두운, 어두운 향이에요. 그러니까 그러면 A를 가고 싶어요? B를 가고 싶어요? 예, 그 설명을 들었더니 A는 남향이고 확 튀었대요. 근데 B는 이제 그렇대요. 그러니까 마음속에 A가 되고 싶잖아요. 누구든지. 그래서 제가 어, A가 되면 좋겠다 그랬더니 우리 전도사님이 그래요. 사모님, 사모님 기도는 하나님이 다 좋게 하셔서 A가 될 것 같, 나보다 믿음이 더 좋아요. <laughs> 전도사님이 A가 되게 하실 것 같아요. 그 얘기를 대화 중에 한번 했어요. 근데 제가 하루 전날 밤에 기도를 하는데 내일 그 추첨이 생각이 났어요. 근데 그거를 내가 우리말로 기도는 안 해요. 하나님 나 A형, A 그쪽 되게 해주세요. 어, 나는 우리말로 그런 기도 하기가, 어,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, 사실. 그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서 마음에 하나님 아시지요? 어, A형, A, A, A형은 남, 남향이랍니다. 우리 목사님은 어두운 걸 좀 싫어해요. <laughs> 밝은 거 좋아하고 하니까 하나님, 같은 아파트인데 이 뺑뺑이 돌려서 이렇게 찍는다는데 하나님, 그것도 하나님, 어, 우리가 이제 어, 주를 위해서 이렇게 살고 있으니 <laughs> 하나님께서 A형이 되게 해주세요. 근데 마음으로 그 기도 제가 한번 했어요. 한번 하면서 제가 또 B가 됐더라도 저는 하나님께 감사하지요. B가 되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. 그런데도 추첨을 한다니까 마음에 하나님 아시지요? 저희도 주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가는데 A형 되게 해주세요. 속으로 <laughs> 기도를 살, 어, 살짝 했어요. 했는데 어디가 됐겠어요?
예, 당첨이 딱 돼가지고 카톡을 확인해서 이제 열어봤더니 A형이 딱 된 거예요. 그것도 이십 층에 십일 층이 딱 중간층이 <laughs> 어, 딱 됐어요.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또 했겠어요? 하, 뭐, 뭐 이런 거를 작은 뭐 좀 그런데요. 저, 저는 아, 밤에 철야하면서 마음 가운데 잠시 드렸던 내 마음의 고백 하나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비를 주셨어도 감사한데 아, A의 또 십일 층 좋은 층을 하나님이 또 이렇게 주신, 이게 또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여러 가지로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잖아요. 그런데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는 것도요, 하나님은 다 하셔서 이렇게 어, 은혜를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항상 친밀해 있고 하나님과 이 좋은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기도가 아름답게 주님 앞에 드려지고 또 좋은 응답의 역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릴 수 있는 이 은혜를 우리가 또 갖기를 또 바랍니다.